이천오백 피 나왔습니다. 이천오백 피. 네, 안녕하세요. 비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지금 말세전 준비 중입니다. 선포는 현재 앞에 오 일 걸려고 합니다. 선포 직전입니다. 선포 직전 떴고요. 오 위. 어, 휴전 중. 그 밑에 더블유엔에이치 선전포고. 본용맨 대결. 네, 걸었습니다. 걸었네요. 자, 적센터 여기 있네요. 처음 하는 분들 알려드리면 선전포고 누르시고 본 연맹 대결, 최전방 이러면 알파분들이 최전방 집결지를 만들어 놨을 거예요. 여기 도시이동 클릭하시면 처음에 무료 이동이 됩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집결지 지었으면은 적 땅까지 연결하는 거예요. 땅 보러 왔습니다. 오예, 자리 찾았어. 자, 저희 브이아이피 킬빌 형님께서 땅을 내고 계세요. 브이아이피 킬빌 형님 길 잘 내십니다. 여기 샘스킹 형님도 오셨네요. 자, 우리 새로운 대통령 챌린저 첼통이라고 불립니다. 이런 거 미사일 한방. 제 폭파 미사일 어, 세 발밖에 없네요. 날아갑니다. 휴. 어, 예.
자, 까냈습니다. 이제 들이박으세요. 일 점 사. 어, 클릭이 안 돼요. 옆으로 클릭. 차 다 보내. 차 다 보내. 이천오백 피 남았습니다. 이천오백 피. 이천이백 피. 곧 터질 듯. 구 피. 파괴. 샤. 이 센터 건설. 뿅. 연결. 제가 끝내겠습니다. 팔 초 만에. 빠. 일 점 사. 뭐가 하나 옵니다. 와우. 과연 고칠 것인가? 천삼백 피. 그. 아, 전 이때가 제일 좋아요. 차들이 일렬로 쫙 들어올 때. 예쁘지 않습니까? 어, 여기 뭐 엄청 높네, 나노. 어허. 사천 피. 또 가자. 또 가고. 다음 차도 가고. 와우, 삼 센 파괴. 네, 삼 센터까지 파괴됐습니다. 마지막 사 센터.
여기 있네요. 센터 부시는 맛에 말세전 하는 것 같아요. 전 보상보다 이때가 더 좋습니다. 아, 파괴됐습니다. 나이스. 야, 멋지네요, 다들. 네, 저희는 이렇게 삼백사십팔만 점으로 지금 전쟁이 거의 지금 십 분 남았습니다. 센터가 일, 이, 삼, 사가 다 부셔지면은 이렇게 삼십 분 안에 전쟁이 종료가 돼요. 저희는 그래서 지금 현재 육 위인데 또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일 위를 향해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